X의 40승이네. x-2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를 하고 나머지를 r이라 한다 그랬으니까 일단 qx를 언급했죠. 적어줘야 되겠네. x 40승 2라는 놈을 나누었습니다. x-2라는 1차식으로 나누었더니만 그때 나오는 몫을 qx라고 언급했습니다. 나머지가 얼마지? 우리 알지? 얼마야? R이라고 적지 말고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우리가 나머지 얼마인지 알아. X자리에 얼마? 0 대입 만들 거면 2를 집어넣는 거잖아. 2의 40승 이래 적어놓고 한 다음에 QX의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총합, 이게 수학적 언어죠. 무슨 말이야 이거? 계수의 총합. 어떻게 하라고? X에 1 대입하라는 뜻이죠. X에 1을 대입하라는 뜻이야. X 1 대입. 즉 QX, X에 1 대입한 Q1이 얼마인데 이래 물어본 거지. Q1. 오케이. Q1 그러면 X에 요거 Q1 만들고 싶으면 X에 양변 X에 1을 대입해야 되겠죠. X1 대입하면 좌변은 1이 되고 1에 40승이니까 우변은 X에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마이너스 1 Q1이 될 것이고 이렇게 플러스 2에 40승 이래야 되는구나. 그래서 원하는 답은 뭐가 되죠? Q1은 그걸로 고치면 되겠죠. Q1은 그걸로 고치니까 2의 40승에 빼기 1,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이게 모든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의 총합이 되겠네.